스바냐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안내하겠습니다. 스바냐는 구약 성경 소선지서 중 아홉 번째 책입니다. 시대로는 포로기 이전과 이후를 연결하는 역할로 보입니다. 이는 스바냐서의 기록 시기가 요시야 시대에 기록되었기 때문인데 선지자 하박국이나 예레미야와 동시대적 인물로 보거나 혹은 그보다 조금 앞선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스바냐서는 다른 성경과는 다르게 개략적인 시대를 알 순 있지만 정확하게 어떤 시대인지는 기록하고 있진 않습니다. 가령 스바냐가 활동했던 시기는 요시야 왕이 통치하던 시기였지만 그 기간이 약 삼십 년 정도 되기에 굉장히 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바냐서를 잘 이해하기 위해선 스바냐 선지자의 활동 연대를 잘 설정해야 하는데 주전 육백사십 년부터 육백구 년까지 요시야 왕이 통치했던 시간을 토대로 스바냐 선지자의 활동 연대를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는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이전, 즉 통치 초기에 활동을 했는지 또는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추진한 이후에 활동을 했는지에 따라 활동 목적이 달라지기에 잘 설정해야 합니다. 만약 종교개혁 이전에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했다면 이전 왕이었던 므낫세로부터 시작된 사회적, 종교적, 도덕적 타락이 최고조에 달하던 시대에 종교개혁을 준비하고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에 힘을 실어주기 위한 목적을 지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이후에 활동했다는 가정을 둔다면 종교개혁에도 변하지 않는 백성들에게 다시금 회개를 촉구하는 목적으로 쓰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어찌되었든 두 시기 모두 종교적으로, 사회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회의 모습을 규탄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스바냐서는 기록되었습니다. 또 스바냐서에서는 유다를 향한 외적의 침입을 예고하고 있는데 침략자의 정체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에 외부 침략자에 대한 세 가지 견해가 있는데 하나는 앗수르, 다른 하나는 스키타이인, 다른 하나는 바벨론 갈대아인입니다. 이 중 앗수르의 경우 당시 쇠퇴의 길을 걷고 있었고 유다에게 큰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기에 사실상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 남유다는 앗수르의 그늘에서 벗어나 독립성을 되찾고 영향력을 확대해 가던 시기였기에 앗수르는 유다를 공격할 외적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보는 게 타당합니다. 그 다음으로 외부 침략자를 스키타이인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 스키타이인들은 러시아의 남부 스텝 지방에 거주하던 유목민족 혹은 유목 국가를 지칭하며 중동 지방의 패자 앗수르와 이집트도 견제하던 민족이었습니다. 한때는 중동 지역의 패자로 불리던 메대를 공격해 굴복시켰고 다스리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민족 역시 남유다와의 직접적인 충돌에 대한 기록이 없으므로 가능성으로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바로 바벨론 갈대아인입니다. 역사적으로 증거들을 볼 때 가장 가능성이 있는 국가이면서 성경에 자주 언급된 나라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주전 육백십이 년 메대와 앗수르의 니느웨를 멸망시켰으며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는 예루살렘을 공격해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제국입니다. 스바냐서에서 나온 외부 침략자에 대해 명확히 알 순 없지만 그 안에 담긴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유다와 온 열방을 심판하실 것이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런 국외의 상황과 맞물리며 국내의 상황도 심상치 않았습니다. 앞서 잠시 말씀드린 대로 요시야 왕 전 남유다의 왕이었던 므낫세의 통치로 인해 남유다 내부는 이미 종교적으로 사회 도덕적으로 타락이 팽배한 시기였습니다. 이런 모든 면에서의 타락은 신앙을 지키지 못함은 물론이요, 자연스레 폭력과 횡포가 난무하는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약자는 강자에게 휘둘리고 횡포당하며 이에 부르짖는 약자들의 소리가 성 곳곳에 들렸다고 스바냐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이 우주적으로 또 남유다와 멸망을 향해 다가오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스바냐서의 구조는 총 세 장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그 구조를 살펴보면 일 장 일 절의 표제, 그리고 일 장 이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는 여호와의 우주적인 심판을 선언함을 기록하고 있고 이 장 사 절부터 삼 장 팔 절까지는 열방과 유다를 향한 신탁, 그리고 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온 땅을 향한 회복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보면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 메시지가 각각 열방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을 둘러싼 구조로 보입니다. 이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우주적 주권과 그 안에서 각 민족과 열방에 맞는 심판이 있을 것을 잘 보여줍니다. 특별히 주목해서 보아야 할 내용은 여호와의 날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여호와의 날은 많은 선지서에 자주 등장하는 주제이기도 하지만 특히나 스바냐서에서는 이 여호와의 날을 중심 주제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스바냐서에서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면서 곧 회복의 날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날이면서도 심판 후 회복이 주어지는 날이기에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하나의 주제로 묶고 있습니다. 초반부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를 발하는 날로 묘사됩니다. 특히나 여호와의 날에 대한 표현이 점점 더 강화되는 모습을 보이며 그날이 점점 더 가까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일 장 칠 절에 여호와의 날, 뒤이어 여호와의 큰 날, 여호와 희생의 날, 여호와 분노의 날 순으로 점점 더 발전해 갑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전사로 나타나셔서 거룩한 전쟁을 하심으로 자기 명예를 지키시고 열방이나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심판하십니다. 여기서 스바냐 선지자는 여느 선지자와는 다르게 직접적으로 회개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날을 단단히 준비하라고 경고합니다. 이후 심판이 지난 뒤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로 묘사합니다. 삼 장 팔 절과 구 절은 심판과 회복의 변화가 겹쳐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심판이 끝나고 구원이 오고 있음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악인에게는 심판이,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겸손한 이들에게, 또 심판을 통해 정화된 남은 자들에게는 구원을 받는 날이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스바냐에서 기록된 심판 메시지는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거쳐 회복에 이르는 날로 나아갑니다. 스바냐가 활동하던 시기, 더 이상 타락할 것이 없을 것 같은 남유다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듣고 겸손히 회개하는 자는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와 회복을 맞이할 것이지만 여전히 세상에 빠져 개혁의 의지를 저버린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속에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세상은 점점 더 타락해져가고 모두가 그 길을 따라가고 옳다고 소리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의 날을 기억하며 지금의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됨을 믿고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전 우주적이고 모든 죄인들이 피해갈 수 없는 진노의 날이기에 누구도 그 날로부터 자유로울 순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 우주적 통치를 신뢰하며 지금 있는 자리에서 겸손하게 그리고 회복하실 그날을 고대하며 스바냐서를 묵상하신다면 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짧은 내용이지만 스바냐서를 묵상하며 일상에서 주실 담대함과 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